팡! 치고 밀어내고 또 팡! 범서기라는 게 뒤로 무게중심을 두고 약간 방어적인 자세로 이루어져 있죠. 네. 맞고 차고 또 맞고 맞고 차고 또 반대손 공격하면은 또 맞고. 범서기라는 것 자체가 앞발을 쓰기에 매우 효과적인 서기입니다. 딱 맞고 팍! 몸통이나 낭심, 정강이. 자, 쳐내고 납차기 차고 또 바탕손으로 옆구리 치고 또 차고 또 팍! 얼굴 치고 치고 또 치고 바탕손 바깥 팔목이랑 매주먹으로 딱딱 앞차기 중간에 섞어주면서, 네. 위로 나아가면서 거들어 손날, 거들어 손날, 사타구니나 낭심 같은 곳을 이런 식으로 탁 때렸는데 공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받아 막을 수도 있고 혹은 쳐 막을 수도 있죠. 막 팍! 또 뒤집어서 탁! 거들어 바탕손 맞고 거들어 등주먹 앞치기 팡! 팡! 서기 상태에서 이렇게 보주먹 준비서기를 하게 되는데 가운데 하는 호흡을 고르고 기운을 표현하는 그런 자세일 뿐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올려친다든지 있는 힘으로도 응용을 풀이를 할 수는 있지만 뭐 굳이 여기서는 이렇게 하진 않겠습니다. 통! 이렇게 막을 수도 있죠. 안면과 몸통 다 이렇게 휘둘러 주면서 어떤 공격이 오던 막기의 확률을 높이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가위 꺾기라는 게 있죠. 네, 나가면서 팡! 네, 이렇게 되죠. 다시 막으면서 빵! 쳐내고 또 쳐내고, 예. 타당 타당 탕! 동시에 해주는 거죠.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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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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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접한 상황이 됐을 때 이렇게 잡고 무릎으로 치는 겁니다. 자, 무릎으로 치고 무릎으로 치고 또 젖혀 지르고, 굳이 양손으로 지르지 않아도 되죠. 이런 식으로 치고 또 무릎 치고 젖혀 지르고, 막 양발이 나가면서 치면 퉁! 네, 막으면서 반대손을 이렇게 확! 아까 목 혹은 어깨를 잡아 당기면서 당기면서 무릎으로 칠 수가 있는 거죠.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젖혀 지르거나 팡! 하고 치고 팔뚝으로 밀어내고 또 팡!
상대 손을 잡고 빵! 상대의 머리를 잡고 계속 이렇게 안차기로 빵! 등주먹 치고 안 차고 빵! 팡! 쳤죠. 그 다음에 이 손을 잡고 이렇게 몸싸움의 상태를 됐을 때 상대 팔을 이렇게 양손으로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안차기를 해도 괜찮겠죠. 안차기를 이렇게 하고 표적 팔꿈치기 팡! 하고 때리면서 사실 이렇게 잡을 얼굴을 공격할 수 있지만 으로 팡! 때려버렸습니다. 잡아내고 바로 팍! 찍듯이 내려서 팔을 부러뜨립니다. 손날 맞기 바깥 맞고 여기서 나가면서 질러야 되는데 그게 힘들단 말입니다. 그럼 굳이 나가지 않고 맞고 질러도 됩니다. 팡! 퉁! 퉁!